안녕하세요. 내집장만TV입니다. 오늘도 제가 서울에 기가 막힌 테라스가 있는 집 찾아서 이렇게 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닝도 다 설치가 돼 있고요. 바닥에 인조잔디 깔아놔서 너무 예쁘고 넓은 테라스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주변에 북한산까지 보이는 정말 이렇게 뭔가 도심 속 전원 생활을 꿈꾸셨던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그런 테라스 빌라거든요. 네, 여기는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해 있고요. 경전철 우이신설선 화계역을 도보 1분이면 가실 수 있는 그런 아주 가까운 역세권 위치에 있습니다. 우이신설선 경전철을 통해서 보문역을 가시면 6호선도 갈아타실 수 있고요. 신설동역을 가시면 2호선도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교통도 굉장히 좋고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으면서 이렇게 테라스가 너무 큰 집. 네, 여기 이제 구조는 방 3개, 욕실 2개, 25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단 한 세대입니다. 네, 가격도 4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이니까요. 저랑 함께 집을 살펴보도록 하시죠. Let's go! 전실 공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 공간 일반 아파트 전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바닥은 블랙톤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좌측에는 신발장 3칸, 띄움 시공 확인하실 수 있고 우측에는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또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들어가면은 열립니다. 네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형으로 되어 있는 집이고요. 바닥이 헤링본 스타일로 굉장히 독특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천장은 LED 조명이 이렇게 쭉쭉쭉 잘 들어가 있어요. 굉장히 밝고요. 끝에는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고 거실과 주방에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끝에 보시면은 에어컨하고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TV art wall이 조금 작긴 한데 전반적인 폭이랑 이제 소파 아트 월은 넓게 잘 나왔거든요. 네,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약 한 3.5m 정도 되기 때문에 4인용 소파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TV art wall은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작긴 한데요. 여기 뭐 대형 벽걸이 TV 한 65인치 정도 설치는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에가 이렇게 막힘이 없는데요. 그 이유가 아주 조금 엄청 크진 않지만 이런 어린이 공원이 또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밖에 바로 나가면 놀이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이들 놀게 할 수도 있고, 예, 굉장히 안전하죠. 네, 그리고 편리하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놀이터가 집 앞에 바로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전반적으로 바닥은 우드톤에 위에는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세련된 느낌으로 잘 지어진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주방 보시면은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엄청 크진 않은데 여기 약간 이제 식사도 하실 겸 그리고 홈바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연결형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대형 싱크볼이 사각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하이라이트는 3구 들어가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모두 고급형 제품으로 잘 넣어놓으셨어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빌트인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한번 잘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다 열면은 공간 굉장히 넓은 빌트인 냉장고, 이거 보통 한 칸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개 다 넣으셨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안방 보시면은 일단 안방 사이즈 자체가 이제 엄청 크진 않습니다. 더블 침대 딱 놓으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까 보셨던 어닝이 달려 있고 인조잔디가 깔려 있는 대형 테라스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비밀의 공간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이 도어가, 히든 도어가 보이시죠? 이거 한번 열어보면은 네, 이쪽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어요. 보일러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요 짜투리 공간을 또 이렇게 화장대를 놔주셨어요. 그래서 화장대 들고 오실 필요 없이 여기 활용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붙박이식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히든 차지까지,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고 콘센트까지 연결되는 그런 것까지 센스 있게 놔주셨습니다. 네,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요, 엄청 크진 않고 간단한 용변 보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인테리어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이 집이 굉장히 좀 인테리어가 굉장히 세련되게 잘 지었어요. 트렌디하게. 네, 그리고 앞에 방 보시면 두 번째 방 있습니다. 두 번째 방 보시면요, 일반적인 사이즈의 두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녀분 있으신 분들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기 딱 좋으실 만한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맞은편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여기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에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넓게 잘 나왔어요. 네, 전반적으로 그레이톤이기 때문에 약간 호텔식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좀 잘 세련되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끝에부터 보시면은 샤워기, 그 다음에 인스타 거울이 있어갖고 조명 들어오는 거울이고요. 그 다음에 수납장, 젠사이 선반, 세면대, 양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이쪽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네, 세 번째 방. 아까 보신 테라스가 삥 둘러져 있기 때문에 여기도 테라스가 연결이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도 출입구가 있고 창문이 있어서 채광은 굉장히 좋겠죠. 그리고 침대 책상 놓을 만한 공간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 여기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. 네, 안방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여기 그리고 너무 예쁘게 일단 잘 꾸며놔 주신 것 같아요. 이 사이즈에 맞게 인조잔디도 다 깔려 있고 이 어닝도 이렇게 딱 이 꺾이는 부분마다 다 들어가 있거든요. 네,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죠. 약간 펜션 같은 느낌도 나고 이 테라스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서 또 이제 산이 보이거든요. 그죠? 이렇게 북한산이 보입니다. 이렇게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다가 카페 테이블이나 이렇게 딱 놓으시면은 차 한잔 하면서 산을 보면서, 집에서 산을 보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다니, 야, 이거 카페 아닌가요? 네, 그런 느낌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쭉 한번 끝까지 갔다가 돌아올게요. 네, 이렇게 끝까지 가시면은 여기도 아주 자그맣게 공간이 있는 거를 이렇게 또 고정형 어닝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고, 여기도 뭐 장독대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네, 공간이 워낙 많아요. 그래서 캠핑장도 하셔도 되고 바베큐장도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테라스 생각하셨던 분들 여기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금액은 4억대로 나와 있습니다. 이 금액대에서 이런 큰 테라스 찾는 거 서울 쪽에서 좀 힘들지 않을까, 네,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정말 좋은 낭만 있는 테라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서울 강북구 수유동 그리고 우이신설선 경전철 화계역 도보 1분 정말 역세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울 쪽 출퇴근하시기도 좋으면서 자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의 느낌을 가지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보신 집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저희 내집장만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